약속 이제 잡자 이런 얘기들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대학교 친구들이랑은 역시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그 K-밥 약속을 잡았고 <laughs> 진짜 K-밥약, K-밥약 그 자체를 잡았고 드디어 여러분 축하해주세요. 십구 일에 드디어 제가 <laughs> 고등학교 애들을 만나러 가요. 드디어 제가 주말에 사람을 만나러 가요. 진짜 축하해주세요. 제가 드디어 외부인을 만나고 드디어 제가 화장품도 쓰고 드디어 제가 어, 사놓은 옷들도 입을 수가 있어요. 정말 진짜 요즘에 정말 제 옷보다 부스 제 이, 여르미 옷을 더 많이 샀거든요. <laughs> 오랜만에 화장한다. 음, 오늘 어, 엊그저께 결이 만날 때도 화장 안 했는데.
와, 물결표 썰 풀코 열 시간짜리 충전해오겠네.
아, 기쁘다. 그러니까요. 썰 충전하는 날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날에 저녁? 저녁 먹기로 해가지고 방송은 또 킬 수도 있어요.
이번 달 들어서 가장 반가운 소식이에요.
뭐 휴뱅 선언은 아니고요. 음. 화장법 까먹으신 거 아니에요? 뭐 화장은 사실 아 근데 여러분 좀 더러운 얘기 해도 될까요? <laughs> 요즘 좀 더러운 얘기 해도 될까요? 화장하니까 생각이 난 건데 아니요? 아니에요. 하지 마요. <laughs> 요즘에 어, 그 집에만 있고 그 평소 바깥 생활하던 것보다 덜 씻으니까 피부가 엄청 좋아졌어요. <laughs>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지, 아니 근데 그 근데 그런 거 있잖아. 아, 그 화장을 안 해서인가? 아, 그것도 이- 어 <gasps> 혹시 you are so genius? 어 그런 거일 수도? 어, 어 그런가 봐. 어, 어, 뭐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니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얼마 전에 가족들이랑 같이 그 밖에 나가는데 너무 제가 그 머리도 감았는데 <laughs> 아쉬운 거 있죠, 뭔지. 머리도 감았는데 화장도 하고 싶고 그런 거 있단 말이에요, 여자들은. 그래서 화장까지 이제 딱 피부 화장을 하는데 어머 세상에, 어머머머 어머머 어머머머 이게 뭐니 이게 뭐니 완전 애기 피부가 다 됐잖아 이러면서 혼자서 거울 보면서 오빠한테 오빠 요즘 안 씻으니까 피부가 너무 좋아졌어 <laughs> 이러니까 오빠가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좀 씻어. <laughs> 아, 바로 바로 꾸짖을 칼. 아, <laughs> 아. 어, 요즘에 그렇더라고요. 어, 아, 근데 여러분들의 말을 들어보니까 안 씻어서라기보다는 진짜 화장을 어, 그런 건 그런 이유인 것 같아요. 화장을 안 해서인 것 같아요. 이게 맨날 여자들은 얼굴에 사실 독을 바르는 거다 보니까. 근데 그러고 클렌징 해도 그게 좀 남거든요, 어느 정도. 어, 그런가 봐요. 염님 피부 나이가 아직 어린가 보네요. 아니요. 푸석푸석한 뒤. 네, 그건 됐어요. 그 시체는 됐어요. 그, 그 어디 가서 그 요즘에 햇빛을 안 받아서 <laughs> 어디 가면은 그 시체손이라고 불리긴 합니다. <laughs> 아, 방음부스에서 살다시피 하니까.